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멘토 심평선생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토끼띠는 도대체 언제 풀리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아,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도 이제 그 좋아하는 띠가 되는데요. 아마 그 토끼띠 아로하씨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집중하셔가지고 본인의 그 사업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사회 환경에 어, 좀 더 좋은 쪽으로 발전하는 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토끼띠가 돼지띠를 만나게 되면 음, 이것은 곧 인수가 됩니다. 인수라고 하는 것은 에, 보통 이제 본인을 돕는 에너지를 의미하기도 하고, 사람으로 말하면 본인의 윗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돼지띠를 만나면은 일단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여기도 보시면 단순히 이제 오행으로만 보더라도, 물론 이제 아, 오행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이, 이 토끼라고 하는 글자는 나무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돼지라고 하는 글자는 물이 되니까, 그러니까 수가 물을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본인한테 어떤 적대감을 갖고 있는 띠가 아니라는 것을 일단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토끼띠와 돼지띠가 다, 다 잘, 잘 맞는 것은 아니지만 다른 띠에 비해서 좀 더 긍정적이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곧 바로 삼회가 됩니다. 보통 삼합이라고 하는데, 즉 뭐냐면 이제 토끼하고 돼지하고는 이렇게 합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뭔가 이 뭐, 무언가 이 목적을 위한 합의나 계약을 하기에 굉장히 유리하고, 그 다음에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지살이 됩니다. 지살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십이신살 중에 하나가 되는데, 이 토끼의 어떤 운동하는 역, 운동 역학이 있는데, 그 운동 역학의 첫 번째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이 지살이 됩니다. 그러니까 즉 뭐냐면 이제 토끼띠가 제대로 운동을 하려면 이 돼지를 만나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곧 이제 뭔가 새로운 출발과 시작을 의미합니다. 즉 토끼가 돼지를 만나지 못하면 새로운 출발과 시작에 있어서는 조금 더 어, 뭔가 제대로 된 시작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더군다나 토끼라고 하는 것은 연에 해당하기 때문에, 연이라는 것은 그 사람 팔자의 어떤 선대, 조상, 그 다음에 부모를 의미하기도 하니까, 이렇게 합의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선대의 어떤 긍정적인 변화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라고 하는 것은 국가 자리를 의미하니까, 만약에 토끼띠가 공직에 있거나 아니면 이제 공무원이거나 혹은 뭐 국영기업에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본인의 하는 일이 국가기관과 뭔가 협력하는 일을 하고 있다면, 아, 이제 이 그 토끼띠가 돼지를 만나게 되면 약간의 이런 그 합의나 계약에 의해서 뭔가 변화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의 앉은 자리에 변화가 일어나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토끼띠가 어떤 새로운 출발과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에 좀 더 긍정적인 일단 변화라고 일단 보통 얘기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토끼띠가 이렇게 쥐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임수가 되니까 뭔가 본인이 이제 그 계약을 한다거나, 아니, 이건 이제 집을 위한 계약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문서를 쓰고 뭔가 인허가를 받거나 이럴 때는 일단 나쁘지 않은데, 좀 더 이제 그 약간 주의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걸 이제 이게 곧 형이 되기 때문에 뭔가 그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주 깔끔하게 있다기보다는 약간의 스트레스가 일단 발생할 수 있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곧 대외, 어, 여기 대외인데 그 이건 대외입니다. 대외 협력을 위한 어떤 조정, 그다음에 서로 간에 일단 갈등을 푸는 어떤 그런 약간 번거로움이 있다, 일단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곧 도화가 됩니다. 이 도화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본인이 뭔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의 홍보를 하고 광고를 하고 본인을 알리는 데 있어서의 어떤 좋은 글자라고 일단 볼 수가 있는데, 다만 그 형이 일어나기 때문에 너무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다가 오히려 어 뭔가 이제 그 주변 인물들과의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일단 주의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끼가 이렇게 쥐띠를 만나게 되면은 도화라고 하는 것은 곧 어, 일반적으로 이제 고전에는 주색잡기를 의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곧 이제 어, 여자한테는 산부인과, 그다음에 남자한테는 비뇨기과 질환을 잘 일으키는 형이라고 일단 보기도 합니다. 즉 이것은 뭐냐면 이제 특히나 이제 남녀공이 그 이성에 의한 어떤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런 글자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토끼띠가 쥐띠를 만난다고 해가지고서 다 무슨 이성과 뭐 바람을 핀다거나 무슨 일어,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에, 그러, 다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만 이제 주변에 약간의 본인이 어, 도덕적으로 어, 좀 안 좋은 어떤 그런 행위를 한다고 한다면 이런 일들도 일단 발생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평소에 이런 쪽이 좀 약화되어 있는 분들은 특히 이제 쥐해를 만나면 특별히 주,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궁이라던가 아니면 난소라던가 방광 이런 데 좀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남자는 이제 방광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신장, 그 다음에 전립선 같은데 조금 더 주의해서 어 일단 그 지나가시기를 일단 그 바, 이제 바라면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토끼띠가 소띠를 만나면, 토끼띠는 다른 띠보다 좀 유리한 것이 있는데, 한마디로 이제 재물에 해당하는 그 해를 만나는 것이 다른 띠들보다 좀 많습니다. 왜냐면 이제 토끼라고 하는 것은 오행으로 목이 되기 때문에 이 십이지지 중에 토라는 글자는 네 개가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소띠가 되는데, 그러므로 이것은 곧 이제 명재가 됩니다. 명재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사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영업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이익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보통 이럴 때 사업 재물을 벌어들이기도 하거니와 아, 보통 본인이 한 일에 대한 어떤 이익 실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이 앞쪽에 지금 제가 뭔가 계약사항이 있고 이런 것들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런 계약사항에 의한 사업재물과 이익 실현을 이 토끼띠가 이렇게 소띠를 만났을 때 주로 진행이 된다고 일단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주의할 것은 뭐냐면 이것은 곧 월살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업재물을 벌어들이고 이익 실현은 가능하나 이것을 이용해서 또 과도한 확장이나 투자는 좀 주의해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오히려 버는 것보다 어, 확장 및 투자를 잘못하면은 나가는 게 더 많게 될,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바로 월살의 피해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주의하고, 그 다음에 이것은 곧 조객이 되는데, 조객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이제, 에, 본인한테 이렇게 문상객이 오는 것과 같은 그런 일단 우울한 기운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아, 돈을 번다고 무조건 좋아할 것이 아니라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아, 정신적인 어떤 측면에서도 관리를 잘하는 것이 일단 좋고요. 그다음에 토끼띠가 소띠를 만나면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주변에 일단 곡사라든가 초상이라든가 이런 소식들을 많이 일단 들을 수가 있고, 아, 본인의 친척분들 중에 연로하시거나 병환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는 것도 일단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토끼띠가 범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겁재가 되고요. 즉 뭐냐면 이제 사실 어, 그, 그러니까 동물에 비유하면, 아, 토끼는 호랑이의 이제 먹잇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측면에서는 곧 이제 본인보다 더 강한 상대를 일단 만났다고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어, 더군다나 이것은 곧 망신이 됩니다. 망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보통 이제 본인의 에너지가 굉장히 그 과도하게, 어, 이제 몰려 있어서, 어, 상당히 이제 자만과 독선에 의해서 본인 스스로의 잘못 때문에, 어, 주변의 어떤 그런 그 사람들과의 관계가 틀어진다거나 이런 것을 의미하니까 특히 자만과 독선을 주의해서 유대관계에 일단 주의하는 것이 좋고요. 근데 다만 이제 이 범띠 안에는 이 화라고 하는 기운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화라는 것은 토끼가 볼 때는 본인을 펼치고 벌리는 어떤 그런 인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보통 이럴 때는 유대관계를 좀 주의하고, 그 다음에 자만과 독선을 주의하되 새로운 영역으로의 확대를 좀 준비하고 일단은 좀 그런 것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는 게 일단 좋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토끼띠가 이렇게 토끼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비견이 되면서 본인을 드러내는 본, 본명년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곧 장성이 됩니다. 장성이라고 하는 것은 장군과 같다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곧 완성과 전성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완성과 전성기 이후에, 이후에 이제 에너지가 조금씩 낮아지게 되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겸양과 겸손을 일단 필수가 되는 것이고, 가장 에너지가 높을 때 본인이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준비하는 것이 일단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이럴 때 이제 사람들은 그런 준비를 잘 안 하게 되고, 아무래도 이제 본인의 에너지가 굉장히 충만하기 때문에 주로 일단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그냥 막, 어, 이제 그 벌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데, 예, 일단 훗날을 좀 더 준비하는 그런 해로 일단 삼는 것이 일단 좋다고 보여집니다. 특히나 이제 묘와 묘가 이렇게 만나게 되면 어쨌거나 이제 이 두 가지의 글자는 이제 그 묘는 파라고 해가지고서 이렇게 파가 두 개 겹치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이렇게 그 병원 출입을 한다거나, 아, 이 묘라는 글자 자체가 이제 자궁에는 좀 안 좋은 글자로 많이 보게 됩니다. 이 명리학에서는. 그래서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묘가 두 개 겹칠 때 산부인과 질환도 역시 좀 주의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토끼띠가 이렇게 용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역시 또 명재가 되고요. 왜냐하면 토끼는 목이 되고 용은 토가 되니까 목이 토를 이렇게 극해서 재물로 삼는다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것은 이제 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재물운이 있으면서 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방해할 때 해자이기 때문에 주변의 방해나 질투, 시기 이런 것들도 일단 나타, 나타날 수 있다고 일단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라고 하는 것은 보통 뭘 의미하냐면은 본인이 누군가와 협력을 하려고 할 때 그것을 방해하는 인자로 일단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재물을 버는 것은 어, 일단 나쁘지 않은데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한 어려움도 같이 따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나, 그나마 일단 좀 좋은 것은 뭐냐면 이것은 이제 해이긴 하나 곧 반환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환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한테는 일단 좋은 자리가 제공된다고 일단 볼 수도 있게 됩니다. 근데 좋은 자리에 무조건 앉는다고 인생 자체가 다 좋아지는 건 아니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본인의 앉은 자리가 좋아진다는 것은 일단 이것이 또 재물이 되고 이렇다는 것은 본인의 위치에 상승이 있다고 일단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수록 주변의 방해나 질투시킴이 더 많게 되는 것이니까 이런 것들을 좀 잘 감안해서 일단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용띠라고 하는 것은 역시 또한 전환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곧 목에서 화로 넘어가는 전환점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곧 이제 화로 넘어가기 전에 어떤 새로운 영역 진출을 위한, 아, 좀 더 이제 모색을 하는 어떤 그런 어, 위치로 보면 되니까 본인이 일단 재물운이 있고 좋은 자리에 있을 때 어떤 새로운 영역 진출을 위한 좀 더 일단 공부라던가 아니면 이제 연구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하면 일단 좋다고 일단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토끼띠가 이렇게 뱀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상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곧 역마가 됩니다. 역마. 역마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동 변동을 의미한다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렇게 이제 이 뱀띠가 어떤 이동 변동을 일으키는지는 그 사람이 이제 사주팔자를 볼 때 좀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어쨌거나 이 토끼띠가 뱀띠를 만나게 되면 상관이 돼서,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에너지를 좀 더 펼치려고 하는 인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보통 사업 변화에 따른 이동 변동이 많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일단 역마라고 하는 것은 역동적이다, 국제적이다, 활동을 강화한다 이런 의미로 일단 볼 수가 있고요. 다만 그거, 거기에 따른 이 상문이 되기 때문에 과로나 건강을 좀 더 유의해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피로하지 않도록 좀 더 관리하시는 게 일단 좋다고 일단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쓰진 않았는데 자오, 이, 이 토끼띠가 사를 만나는 것은 이것은 곧 파쇄에 해당하기 때문에 파쇄라는 것은 무너지고 부서지고 깨진다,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막 돌아다니고 이럴 때 자신의 몸과 그다음에 주변을 관리하지 않으면 의외치 않은 약간의 그 주변에 일단 안 좋은 어떤 일들이 일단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주변 관리를 잘 하면서 좀 더 역동적이고 활동을 강화하는 것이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토끼띠가 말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식신이 되고요. 그 다음에 파가 되고 유객이 됩니다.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 상관과 마찬가지로 본인의 에너지를 내뿜어서 뭔가 재물을 얻기 위해서 활동하는 것을 보통 의미하게 되는데, 이것은 곧 파가 되니까, 파라는 것은 이제 오가 묘를 이렇게 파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자기의 에너지를 발산하다가 뭔가 갈등이라던가 뭔가 손괴, 뭔가 이제 좀, 음, 뭔가 망가지고 깨지고 이런 일들이 일단 벌어질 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그래서 식신이라는 것은 뭔가 활동을 강화하는 측면에서는 좋지만 에너지가 소모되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유의해야 되니까, 이럴 때는 활동을 조절하고 그 다음에 곧 이것은 유익이 되니까 보통 이제 중년 이후의 분들이 토끼띠가 말띠를 만나게 되면 건강관리에는 특별히 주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 일단 볼 수가 있게 됩니다. 특히 오라는 것은 곧 금이 약화되는 시점을 의미하기 때문에 폐라던가 대장이 안 좋으신 분들, 그 다음에 호흡기가 안 좋거나 기관지가 안 좋으신 분들이 특히 일단 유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콩팥이 안 좋은 분들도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토끼띠가 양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역시 또 명재가 되고요. 이것은 곧 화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 역시 토끼띠가 양띠를 만나면 이렇게 합의되면서 본인한테 재물이 되기 때문에 이것 역시 계약에 의한 수익으로 일단 볼 수가 있게 되고, 그래서 본인이 여러 회사와 뭔가 이제 업무 협약을 맺는다거나 아니면 여러 회사와 협력해서 뭔가 일을 한다고 할 때는 좀 더 유리하다고 일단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개라는 것은 뭔가 제도약을 위한 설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 뭔가 준비하는 어떤 그런 해로 삼으면 굉장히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토끼띠가 이렇게 원숭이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명관이 되고요. 또 겁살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귀문이 되는데, 이 명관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한테 일단 개인적인 어떤 사회적인 어떤 명예, 환경적인 명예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것이 곧 겁살이라고 하는 것은 어, 허울 좋은 명예를 얻었다가 다시 뺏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어, 주변 관리를 잘하고 아, 본인이 어떤 명예를 얻는다고 해서 거들먹거리지 않는다, 아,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이 명예는 또한 겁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명예를 얻고 나서도 압박과 부담을 굉장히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겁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본인이 원래 하던 일을 다시 되돌려버리는 그런 어떤 에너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 명관도 좋게 활용되면 개인적인 명예가 되거나 본인의 환경에서 명예가 되기도 하지만, 에, 뭔가 이제 본인이 일을 추진하다가 주변의 압박에 못 이겨서 다시 리셋이 돼버리는 이런 일들이 일단 발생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은 곧 또 귀문이 되기 때문에 귀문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정신적으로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굉장히 의아한 일들, 어, 한마디로 귀신이 고칼 노릇, 어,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 그런 일들이 벌어져서 이것이 곧 본인한테는 압박과 부담으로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토끼띠가 원숭이띠를 만나게 되면 특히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의할 필요가 있고 신중하게 진행을 하고, 특히 이럴 때는 뭔가 급하게 진행하는 것이 일단 좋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누군가가 뭔가, 어, 뭔가 좀 좋은 혜택을 준다고 해서 그거, 그런 것을 이제 덥석 문다거나 아니면 약간의 이익을 보장한다고 해서 뭔가 덥석 그 사람과 일을 추진한다거나 이런 일들은 굉장히 좀 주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겁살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뺏기는 에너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뭔가 약간의 이익을 보려다가 한마디로 소탐대실할 수 있다는 그런 에너지를 일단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굉장히 좀 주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가 일단 닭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명귀가 되고요. 근데 다만 이제 명귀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곧 재살이 되는데, 보통 이럴 때는 뭐냐면 이제 본인이 어떤 승진이라던가 일단 좋은 어떤 그런 에너지로 볼 수가 있는데, 막상 승진하고 났더니 더욱더 환경의 스트레스가 일단 가중되고 높은 자리에 올려놓고 더 압박을 준다거나 이런 일이 일단 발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재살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나 이제 이 닭이라고 하는 것은 금이 되고 토끼는 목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금이 목으로 이렇게 극해서 한마디로 이런 것을 하극상이라고 합니다. 즉 낮은 계급이 이 연이라고 하는 높, 높은 계급한테 개기는 것을 의미하죠. 더구나 이건 충이 되니까 보통 하극상에 의한 이동 변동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보통 이럴 때 굉장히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고 잠깐 승진했다가 추후에, 그러니까 연초에 승진하고 연말에 스트레스를 못 이겨서 다시 이동 변동이 일어나는 이런 일들도 발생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재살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활동 범위가 축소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관직을 주고 허울 좋은 관직을 주고 활동 범위가 범위는 오히려 축소되는 일단 그런 일들도 발생할 수 있, 있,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어떤 제공되는 그러한 약간의 혜택에 어, 너무 어, 솔깃하지 않도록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어, 이 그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원숭이띠와 닭띠에는 뭔가 일을 받아들이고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토끼띠가 이렇게 개띠를 만나게 되면 사업을 하는 사람한테는 좀 명제가 돼서 일단 유리하고요. 근데 이제 일단 돈을 벌기엔 유리하나 이럴 때 보통 이제 무조건 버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건 천살이 되기 때문에 어, 본인이 꼭 하기 싫은 일, 그 다음에 돈을 벌면서도 본인한테는 굉장히 큰 의무감이 주어져서 굉장히 돈을 버는 데 있어서도 주변 일 때문에 에, 돈을 벌기에는 유리한데 돈을 버는 일 말고도 굉장히 신경 써야 되는 일이 많은 것이 바로 천살이 됩니다.
다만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것은 곧 육합이 되니까 뭔가 협조를 받아서 그냥 이제 그 계약을 하거나 이런 데는 일단 유리하고요. 특히나 이제 이것은 토가 되고 본인은 목이 되니까 본인이 이걸 극해서 합을 이루는 것을 의미하니까 어느 정도는 일단 본인이 관리 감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보통 협력에 의한 수익 창출이 일단 있다고 보여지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뭔가 의무 이행을 함으로써 좀 더 일단 번거로운 일도 발생할 수 있으나 돈을 버는 데는 유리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토끼띠는 도대체 언제 풀리는지, 언제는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